배우 조정석 씨가 SNL 코리아의 호스트로 출연합니다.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쿠팡플레이는 오리지널 예능 콘텐츠 SNL 코리아에 배우 조정석 씨가 호스트로 출연한다고 밝혔습니다. 조정석 씨는 구백사십이만 명의 관객을 동원한 영화 엑시트부터 드라마 슬기로운 의사생활까지 다양한 작품에서 매력 넘치는 캐릭터를 선보이며 자리를 굳건히 한 배우입니다. 조정석 씨는 SNL 팬으로서 호스트로 출연하게 되어 기쁘고 기대된다. SNL 제작진 크루분들과 함께 열심히 준비해서 즐거운 웃음과 에너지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라고 출연 소감을 밝혔습니다. 다음 달 사 일 밤 열 시 처음 공개되는 SNL 코리아에는 앞서 배우 이병헌, 하지원 씨가 출연 소식을 알린 바 있습니다. 한편 SNL 코리아는 라이브쇼가 아닌 녹화 방송으로 선보입니다. 앞서 티비엔에서 선보인 일부 시즌도 녹화 체제로 전환한 바 있습니다.